조계종 제36대 총무원장 후보 기호 1번 혜총 스님과 3번 정우 스님, 4번 일면 스님이 선거일을 이틀 앞두고 전격 사퇴했습니다. 새 후보는 어제 오전 11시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현 선거제도에서 완주의 의미가 없다며 불합리한 선거제도를 바로잡기 위해 후보를 사퇴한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내용 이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계종 36대 총무원장 후보 기호 1번 혜총 스님과 3번 정우 스님, 4번 일면 스님이 총무원장 후보에서 일괄 사퇴했습니다. 선거일을 이틀 앞두고 국제회의장에서 자리를 함께한 세 후보는 혜총 스님의 공동 기자회견문 낭독으로 기자회견을 시작했습니다.
저희들은 비승가적인 선거 문화의 고리를 끊고 국민과 종도로부터 잃었던 신뢰를 회복하며 미래 불교의 희망을 열기 위한 원력으로 이번 선거에 참여하였던 것입니다.
세 후보는 36대 총무원장 선거가 현재대로 진행된다면 종단 파행은 물론 특정 세력의 사유물이 돼 불일은 빛을 잃고 법륜은 멈출 것이라며 기득권 세력에 의한 불합리한 선거제도를 바로잡기 위해 사퇴한다고 배경을 밝혔습니다.
기존 정치 세력 앞에 종단 변화를 염원하는 저희들의 노력은 아무런 의미가 없음을 통감하였습니다.
세 후보는 동반 사퇴를 계기로 선거 문화가 개선되고 기득권 세력의 적폐가 청산돼 여법한 종단으로 거듭나길 염원한다며 회견문 낭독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어 질의응답을 진행하고 사퇴서에 공동 서명했으며 선거 하루 전인 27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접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세 후보는 기자회견에 앞서 조계사 대웅전을 참배하고 사퇴 입장을 부처님께 먼저 고했습니다. 세 후보가 공동 사퇴함으로써 36대 총무원장 선거는 원행스님 단일 후보가 됐지만 28일 선거는 선거법에 따라 예정대로 진행됩니다. BTN뉴스 이은하입니다.